안녕하세요. 베팅달리기 제이콥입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운 사건을 다뤄보려 합니다. 해당 사건은 증거가 너무나도 확실하나 충전금액에 비해 환전금액이 크기 때문에 환전이 불가한 전형적인 먹튀 사례입니다. 피해자는 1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이용하던 사이트에서 어느 날과 다름없이 200만원을 입금 후 에볼루션 게임사의 라이트닝 바카라를 이용하였습니다. 200만원 가량을 베팅하였고 그 해당 베팅은 라이트닝 바카라 잭팟을 맞아버렸습니다. 잭팟을 적중한 금액은 2억 611만 4천원입니다. 한 판에 엄청난 잭팟을 적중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금액이 당첨되어 버리고 회원의 환전 요청이 들어가자마자 모든 금액을 완먹을 해버린 상황입니다. 이전 베팅 달리기는 먹튀 금액을 돌려받거나 피해가 복구된 사이트 본사에 대해서는 공개 또는 사이트 이름, 도메인 그 어떠한 부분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먹튀 사이트 M라는 사이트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먹튀를 감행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피해자는 먹튀 사이트 충전금액 환전 신청, 문의 내역, 해당 사이트 입금 계좌 및 모든 내용을 첨부해 주셨으며 너무나도 확실한 증거를 보내주셨기에 저희 베팅 달리기도 그 돈을 돌려받든 돌려받지 못하든 해당 먹튀 사이트를 언급하기로 하였습니다. M100 먹튀 사이트는 2억이라는 금액이 당첨되자 로그인 차단, 해당 금원에 대한 소통도 안 한다는 것으로 확인이 되며, 해당 먹튀 사이트가 피해자와 소통이 되어 먹튀 금액이나 피해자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해당 본사에 대한 언급은 더 이상 없을 것이며, 피해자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계속해서 소통 차단, 무시로 일관하신다면 저희 또한 유튜브 정책으로 업로드하지 못한 모든 내용을 모자이크 없이 업로드하기로 하겠습니다. 먹튀 사이트는 피해자와 빠른 합의를 바라며 추후 내용이 바뀌는 내용이 있으면 빠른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베팅 달리기를 작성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 기프티콘을 증정해 드립니다.